네, 안녕하세요. 박찬웅의 부동산쇼 부자남 박찬웅입니다. 여.야.정이 앞다퉈서 내놓고 있는 상속세 개편안 세부 내용과 함께 앞으로 어떻게 가닥이 잡힐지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야.정의 상속세 개편안입니다. 음, 중산층 부담을 줄이는 상속세 개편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여.야.정이 서로 앞다퉈서 개편안을 내놓고 있죠. 아마도 조기 대선을 예상하고 어, 중산층을 좀 잡기 위한 어떤 전략성임을 배제할 수 없는 그런 안입니다만, 어쨌든 상속세를 완화시켜 준다고 합니다. 여당 입장에서는 음, 배우자의 상속세를 폐지하겠다라는 거고, 야당에서는 십팔억까지 면제하겠다라는 거고, 정부에서는 어떤 상속세의 큰 틀을 바꾸겠다. 현재는 상속세가 유산세 기준인데 이것을 유산취득세로 바꾸겠다라는 입장입니다. 조금 더 세부적으로 안들을 비교해 보면 음, 지금 표 보시는 것처럼 최고세율과 과세표준에서 최고, 최저 구간, 그리고 일괄공제, 자녀공제, 배우자공제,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산취득세. 자, 이렇게 어, 정부와 여야의 안을 비교해보면 최고세율에서 현재는 오십 퍼센트인데 정부 입장에서는 사십 퍼센트로 낮추자, 여당 마찬가지고, 하지만 야당에서는 그대로 가자라는 입장이고, 과세표준 최고 구간도 현재는 삼십억 초과인데 정부와 여당은 십억 초과로 좀 낮추자라는 거고, 야당은 그대로 가자라는 입장입니다. 어, 최저 구간도 현재 일억 이하인데 정부와 여당은 이억 이하로 일억씩 올리자라는 거고, 야당은 그대로 가자라는 입장입니다. 일괄공제를 보시면 현재는 오억이죠. 근데 이제 정부와 여당 입장에서는 음, 오억 그대로 가지만 만약에 이게 유산취득세로 바뀐다면 그때는 폐지하자라는 쪽이고요. 야당에서는 요거를 어, 현재 오억에서 팔억으로 좀 올리자라는 입장입니다. 자녀공제 보시면 현재는 일 인당 오천만 원인데 정부와 여당은 어, 오천만 원에서 오억씩 올리자라는 쪽인 거고, 어, 야당에서는 그냥 그대로 가자라는 쪽입니다.
그리고 배우자 공제를 보시면 현재는 최저 오억인데 어, 정부 입장에서는 그대로 가자는 거고, 하지만 여당에서는 이거를 폐지하자. 그러니까 배우자의 상속세를 폐지하자라는 겁니다. 그리고 야당에서는 현재 오억을 십억으로 올리자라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야당에서 이렇게 배우자의 배우자 공제에서 십억, 그리고 일괄 공제에서 팔억, 십팔억까지 면제라는 말이 나오는 거죠. 마지막 유산 취득세를 보시면 현재는 유산세 기준인데 정부와 여당은 이것을 유산 취득세로 바꾸자라는 거고, 야당에서는 그냥 그대로 가자라는 입장입니다. 아무래도 야당 입장에서는 이 상속세라는 게 어, 종부세와 좀 비슷하게 이런 부자 감세 항상 논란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야당에서는 이제 배우자 공제와 일괄 공제 여기에 중점을 뒀고, 어, 정부와 여당은 어떤 체계 자체를 많이 바꾸려고 하는 게 보입니다. 만약 이게 바뀌었을 때, 어, 얼마나 좀 세금 차이가 날까, 이것도 한번 비교해 봤는데요. 조건은 일괄 공제는 오억으로, 자녀 공제도 오억, 그리고 배우자 공제는 폐지하는 조건으로 계산해 봤습니다. 만약 상속자산이 십사억일 때, 그러면서 배우자가 한 분이고 자녀가 두 명일 때로 가정해 봤습니다. 어, 현재는 상속자산 재산이 십사억일 때 상속세가 사천팔백오십만 원이에요. 근데 개정안을 보면 세금이 없죠. 그리고 이제 개정안에다가 당연히, 어, 플러스 유산취득세로 전환시키면 역시 세금이 없고요. 여기서는 사실 이제 얼마큼 줄었는지 조금 비교가 안 될 텐데, 어, 상속자산이 삼십억일 때를 보시면 역시 배우자가 한 명이고 자녀가 두 명일 때로 가정했습니다. 현행에서는 상속세가 삼억 천오백구십사만 원입니다. 근데 개정안을 보시면 구천백사십오만 원이고, 만약 이 개정안에다가 유산취득세로 바꾸게 되면, 어, 배우자가 부담하는 상속세는 없고 그 자녀는 각각 이천칠십팔만 원씩 부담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개정안도 그렇고 여기다가 추가로 유산취득세로 바꿔버리면 세부담이 확연하게 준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상속자산이 오십억일 때인데요. 역시 배우자 한 명, 자녀 두 명입니다. 어, 현재 기준이면 상속세가 칠억 오천구백삼십칠만 원인데 개정안대로 하게 되면 삼억이 줍니다. 사억 팔천칠백칠십칠만 원이고, 여기다가 만약에 유산취득세 이걸로 바꾼다면 배우자분은 세가 없고 자녀는 각각 일억 오천삼백팔십일만 원. 역시 여기서도 개정안대로 하거나 거기다가 추가로 유산취득세까지 하게 되면 세부담이 확연하게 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이제 유산세하고 유산취득세가 어떤 차이가 있는 거냐 라고 물어보신다면, 유산세는 음, 피상속인, 그러니까 돌아가신 분이죠. 그분이 물려주는 총재산 있죠. 이걸 기준으로 세금을 부과합니다. 즉 유산 총액을 기준으로 하는 거죠. 그런데 유산취득세는 상속인, 그러니까 어, 물려받는 사람, 뭐 보통은 자녀겠죠, 배우자나. 자, 물려받는 사람이 어, 직접 물려받는 그 재산에 대해서 세금 부과하는 거예요. 즉 상속인이 취득한 유산에 대해서 상속인별로 세금 내는 거죠. 밑에 예시가 나와 있는데, 만약 삼형제가 어, 상속재산 삼십억을 똑같이 상속받을 때 n분의 일로 현재 기준 유산세 기준이면 어, 물려주는 삼십억을 기준으로 세금을 부과시킵니다. 그래서 총세액은 팔억 천사백팔십만 원이고 형제 일 인당 부담하는 세금은 이억 칠천백육십만 원이에요. 그런데 이것을 유산세가 아닌 유산취득세로 바꿔버리면 총세액은 오억 오천이백구십만 원입니다. 왜냐하면 어, 각 형제가 물려받는 십억에 대해서 세금을 각각 내는 거니까, 유산세는 삼십억에 대해서 형제가 나눠서 내는 거고, 유산취득세는 본인이 받는 십억에 대해서만 세금 내는 거니까, 그러면 일 인당 내는 세금이 일억 팔천사백삼십만 원, 거의 한 일억 정도 줄은 거죠. 이렇게 확연하게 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게 과연 앞으로 어떻게 바뀔 거냐. 여든 야든 정부든 자꾸 이렇게 뭘 바꾼다고 하는데, 그럼 최종적으로 어떻게 바뀔 거냐, 이게 궁금하실 텐데, 어, 이제 이건 제 개인적 생각입니다. 어, 전 아마 야당 입장대로 어, 일괄공제 팔억, 배우자공제 십억, 여기에다가 이 배우자 상속세 폐지까지도 조금 가지 않을까. 제가 마지막에 본 기사에 음, 야당 대표가 여당이 주장하고 있는 배우자 상속세 폐지 이 의견에 동의하겠다라는 말이 있어서 아마 일가공제 팔억 그리고 어, 배우자 공제 폐지 좀 이쪽으로 가지 않을까. 하지만 음, 많은 사람들이 바라는 이 유산세를 유산취득세로 바꾸는 거, 이건 조금 어렵지 않을까. 사실 이게 필요한데 이건 조금 어렵지 않을까. 왜냐하면 세금이 확연히 줄어요. 그러면 역시 부자 감세 이 논란을 벗어나기 힘들기 때문에 음, 이건 조금 어렵지 않을까 싶지만 아마 이쪽에서 개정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고, 음, 기재부에서도 어, 삼월 중으로 어, 세부적인 이 상속세 개편안 발표한다고 했는데, 또 그 기사 나오고 나서 바로 또 다음에 기재부에서 반박자를 발표했죠. 이런 유산취득세의 구체적인 발표 시기 그리고 개편 내용은 아직 확정되지 않았다 라고 했지만 이렇게 말해놓고요. 또 삼월 중에 발표할 수 있습니다. 늘 그랬으니까. 그래서 이제 정부의 안을 세부적으로 봐야겠지만 음, 아마도 어, 일괄공제 팔억, 그리고 배우자공제 십억, 아니면 배우자 폐지 이쪽으로 가지 않을까. 뭐 유산취득세로 바뀐다거나 자녀공제가 어, 일 인당 오억으로 바뀌는 거, 뭐 최고세율 마찬가지고 과세표준 마찬가지인데 이쪽에서는 좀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이쪽 내용은요, 음, 작년 세법 개정안에서 나왔던 내용이에요. 근데 이거 통과 하나도 안 됐습니다. 예, 다 안 됐죠. 그래서 아마 야당의 입장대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참고로 음, 기사 내용 보면 그 만약에 이렇게 어, 상속세가 개편됐을 때 혜택 보실 만한 분들, 시가 십억에서 십팔억 아파트, 예, 요게 서울 지역에서만 가구수가 오십이만, 오십이만 가구예요. 이십구 퍼센트. 예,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제, 어, 앞으로 치러질 이런 대선 때문에 이런 안들이 자꾸 나오지 않은가 싶은 생각이 드는데, 음, 어쨌든 어떻게 바뀔지 좀 주의 깊게 지켜봐야겠고요. 사실 바뀌어야 됩니다. 제가 알기로 이 기준들이, 음, 천구백구십칠 년 이때 아마 마련됐을 거예요. 이십팔 년 동안 바뀐 게 없습니다. 바뀌어야죠. 바뀌어야죠, 당연히. 네. 중산층이 좀 부담을 줄일 수 있는 쪽으로 바뀌었으면 좋겠고, 어떻게 바뀔지 좀 주의 깊게 지켜봐야겠습니다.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되는 구독하기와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